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둘, 하나.
Safe spot diamond.
Safe spot diamond.
잘 나가요. 웬만하면 반응은 바로바로 해주시고.
Moon.
다음 깨는 거.
Star.
Moon.
발 조금 더 오른쪽 와야죠. 잘 됐고.
Star.
기둥 확실하게 서줘요, 확실하게. 자, 이거 다음 탱커 역삼이죠? 역, 역삼도 조심하고. 오케이. 잘 가지고, 이거 다음 깨는 거. 기둥 확실하게,
Safe safe spot
Safe spot
확실하게 서줘.
triangle.
triangle.
자, 깨는 거 올 거야. 잘 살았고.
Square.
안 걸린 사람들 좀 앞쪽으로 붙어주고, 걸린 사람들은 뒤에서 상계해요.
Circle.
꼼꼼하는 정도. 버프 한번 들려줘요. 이거 다음 깨는 거 네모 빨리 가야죠. 오케이. 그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가면 동선도 짧으니까 참고하세요. 깨는 거.
Diamond.
그냥 해요. 깨는 거 대상자가 생존기 안 쓰면 죽을 확률 높으니까 자기 피 항상 봐요.
Circle.
이게 한 번에 피가 다 달진 않거든? 살살 가고. 자, 깨는 거예요, 이제. 자, 네 번째 아픈, 이제 아픈 피 시작하는 타이밍.
Star.
Moon.
깨는 거 대상자는 자기 피 잘 봐.
Diamond.
오케이.
Star.
자, 이거 다 깨는 거. 지금부터 많이 아프니까 생존 신경 쓰세요. 관리사람들. 자리도 최대한 타이트하게 잘 가줘. 앞으로 뒤로 다 밀착해서.
아니죠.
관리사람들 생존기 큰 거 쓴다 생각해. 다 있고, 일, 고, 고.
나의
자, 탱커 다 해야 돼요. 확인하고. 지금 겹친 사람 울보님이거든? 울보님 힐 좀 챙겨줘. 오케이. 이거 좀 깨는 거. 많이 아픈 타이밍이야.
Star.
자, 많이 아픈 타이밍. 생존기 큰 거 아끼지 마요. 잘 살았고, 다 집중해요. 전보 오면 전보 해주고.
Six diamond.
자, 다이아몬드가 안전지대. 나머지는 깔러 가고.
포커스 조심.
자, 이동. 이거 다음 깨는 거고 무적기 아끼지 마세요. 다음 거 무적기 아끼지 마.
Circle.
깨는 거야.
위로. 생존기.
쓸 수 있는 거 다 써요, 그냥. 다 있고. 오, 나왔어.
오, 공간도.
오, 공원또 나왔어.